제가 교회에 부임해서 지금도 잊어버릴 수가 없고 아찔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태풍이 와서 교회에 홍수가 났는데 물길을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저 천정이 다 젖고 물은 뚝뚝 떨어지고 그리고 완전히 통로가 물바다입니다. 그런데 용감한 슈퍼맨이 등장했습니다. 김성복. 그 소식을 듣고 누구도 어려운 종탑 한번 올라가 보신 분, 우리 교회 종탑 목숨 걸고 올라가야 됩니다. 거기서 만약에 미끄러지면요, 그 꼭대기에서 밑에까지 추락을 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앞으로 장로님, 우리 교회 지으면은 그러진 않겠죠? 없죠? 아, 없애야 됩니다. 저는 조마조마해요. 죄송합니다만은 안 떨어져서 살아계신 거 감사해요. 교회 여기도요, 여기 뭐 커튼 막 물 질질 해가지고 하면은, 청소하면은 누구도 못 올라가요. 저기 한번 사다리 되면 올라가실 분, 저 위에까지. 김성복. 우리 교회에서 유일하게 올라가서 보수하고, 여기 죄송합니다만 색칠 다 칠해, 페인트 다시 칠했어요. 제가 와서 올라가가지고 원인을 찾은 겁니다. 보니까 까치가 집을 지어놨어. 집을 지어가지고 그 나무가지들이 막 떨어져가지고 이 물이 내려와야 구멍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다 걷어내서 벽 타고 흐르지 않도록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비가 오면 올 때마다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고생을 하셨고, 그리고 또 한 번은 태풍이 와고 종탑이 넘어져 버렸어요. 제가 <laughs> 새벽 예배를 나왔는데 장로님들이 그냥 그때 김성영 장로님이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어요. 종탑이 무너져 버렸어요. 근데 하필이면 종탑이요, 주차장 쪽으로 넘어지면 얼마나 좋아요. 차라리 우리 교회 지붕으로 떨어져 버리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옆에 있는 민가, 사람이 살고 있는 이 수도가 옆집이죠. 거기를 쳐버린 거예요. 거기를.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냐. 이것이 이대로, 이대로 쳐버렸으면 지붕을 쳐가지고 인사사고 나든지 진짜 큰일 났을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쳤냐? 하나님께서 바람을 그 순간에 너 옆으로 떨어지지 말고 너 세로로 떨어져. 그리고 세로로 떨어져 가지고 우리 여기 뭐냐, 그 여기 보면은 그 수도가 옆에 골목 있죠?
골목으로 떨어졌어요. 그리고는 거기 걸려 있었던, 옆집에 걸려 있었던 실외기만 쳤어. 그래서 실외기 값만 물어주고 그 다음에 다 유지보수하고 다시 종탑을 다시 했습니다. 돈 많이 들었어요 그때도. 그렇게 하고는 이렇게 봉도 씌우고 해서 했던 그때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유지보수합니다. 교회에 뭐가 있습니다 하면은 방역합니다. 하면 김창조 장로님 두 분이 늘 했어요. 늘 늘 오셔서 사찰 노릇을 해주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에 재정을 아끼려고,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몸으로 봉사하고, 그 전통과 그 은혜로움들이 연세가 드셨어도 늘 교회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주의 전을 성도님들이 출입을 하니까 예배하는 마음, 주님을 위한 마음, 성도를 위한 마음으로 섬겼던 그 섬김이 사실은 예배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고라 자손들이 드렸던 찬송시거든요. 그러면 고라 자손이 누구대요? 성막에서 법궤를 메고 텐트를 관리하는 사람은 따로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지성소, 성전과 성막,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출애굽 시대는 성막이고 성전 시대에는 이들이 레위 지파 고라 자손과 그 주위의 사람들이 성가대를 하게 되고 성전의 출입문을 지키고 유지보수하는 일들을 이들이 했습니다. 그러니 이분들의 사역은 하나님의 전을 출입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분들의 보이지 않는 손길, 예배와 환경을 세워가는 손길, 교회의 질서가 여러분 어지럽게 예배당에 들어왔는데 어지럽게 의자들이 막 치워져 있는 모습 보세요. 의자를 맞출 수 있는 우리 교회에 딱 두 사람이 있어요. 김성복 장로님, 김창조 장로님. 자가 있어, 자가. 그래가지고 이거 대충 맞춰놓은 것 같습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냥 못 맞춰요. 그래서 전체 청소를 하게 되면 맞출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두 분밖에 없어요. 이제 김대명 집사님은 1년만 하시면 돼. 내년도에 가면은 그거 하라고 해도 못해요. 왜? 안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설계를. 아버지, 그저 장로님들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입니다. 로봇이 청소를 대신할 것 같아요. 평평하니까 1층, 2층, 3층, 4층 로봇 청소기 한 대씩 딱 시간을 예약을 딱 합니다.
6시간마다 한 번씩 돌아. 그러면 평평한 곳은 로봇 청소가 다 해줄 것이고 굴곡진 것은 우리 돌아가면서도 할 수 있고 사람을 써서 할 수도 있겠죠. 제가 나름대로 생각 다 해봤어요. 이분들이 연세 들어가고 뭐 50, 60, 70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아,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때가 있는구나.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고 섬기는 것도 자기 상급이구나. 이것은 믿음 없이 마음 없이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분들은 어떠느냐? 우리 교회에 보면은 청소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신 분들 다 관리위원들이에요. 우리 순식구들 나와가지고 여러분 봉사하는데 만약에 건강하지 않으면 하겠어요? 못하지. 시간이 없으면 하겠어요? 못하지. 그래도 토요일날 주일날 시간을 내서 쉬는 직업이니까 여러분이 동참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은 결국 뭡니까? 이런 것들이 쓰레기를 지운다, 아니면은 새벽마다 영상을 하는 영상과 방송을 켜는 우리 양철린 권사님 그리고 서영석 집사님뿐만 아니고 쓰레기를 줍고 청소를 하는 모든 것, 교회에 일어나는 부엌에서 하는 모든 것, 관리사역위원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예배에 질서 있게 섬기는 하나님의 일꾼들이에요. 이분들이 없으면 질서가 세워질 수가 없어요. 어지러워서 예배를 드려가지고 막 의자가 삐뚤빼뚤 삐뚤빼뚤하고 쓰레기가 막 있는데 예배 드리게 좋으신 분 아무도 없어요. 이분들의 숨은, 그리고 성도님들의 숨은 손길들이 결국에는 이 장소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이 교회가 모여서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공간이면서 이곳은 거룩한 사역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고라 자손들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주의 성전에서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내가 여기서 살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할 수만 있으면 뭘라고 문지기로 삽니까? 제사장이 되어서 지금으로 말하는 목사와 같이 지성소를 지키고 법궤를 받들고 그 안에서 섬기는 것을 선택해야지. 그냥 문만 지키고 있으면 뭔 소용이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직분이 높고 낮음이라든지 아니면 위치가 뭐 화려한 위치다 아니다 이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분들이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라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곳이라면, 주님, 제가 성전의 문지기라도 줬사오니 주의 얼굴을 보고 주를 가까이에서 섬기기를 원합니다. 믿음 아닙니까?
우리 주님은 오전 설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성전을, 공생애를 들어갈 때 성전을 청결케 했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마무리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전에 두 번째로 청결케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의 말씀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장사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 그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이곳에서 지금 성림교회 예배당에서 모여서 뭐 합니까? 여기서 개모임한가요? 그러지 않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중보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하나님께서 도우시기를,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기를. 이곳이 그런 곳입니다. 그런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임재. 그래서 주님은 성전을 청결케 하시고 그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그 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세 번째 시험이 무슨 시험이냐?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봐라. 그러면 시편에 보니까 천사가 받들어서 너를 절대로 죽지 않도록, 상하지 않도록 천사가 너를 딱 땅에다가 내려줄 거야. 뭐라고 말씀한 거야? 주께서 사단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물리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의 전을 향하여, 주의 전을 향한다는 것은 건물만 향한다는 것은 아니죠. 그 주의 전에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하나님이 살고 계시고 기도에 만나주시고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열심이 성전인 거예요. 성전. 그 전에 주님이 임재해 계시니까 그 열심이 주의 마음을 삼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직분이 어찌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직분을 어떤 것으로 여러분 취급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주님의 마음에 주를 사랑해서 쓰레기를 줍고 성도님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 기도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섬기는 것, 우리 목사님이 이뻐서가 아니고 이쁘고 잘났긴 했지만은 그것 때문이 아니라 설교하다가 목이 안 좋은데 자꾸 목을 축여야 갈라지는 목이 안, 오늘은 설교가 잘 나오네. 목이 좋아. 물을 주셔서 감사.
다 뭔가요? 질서예요, 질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는 질서. 주의 임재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저쪽 교회를 가게 되면 한 달에 한 번씩은 정말로 창문이 하나 없어요. 불빛이 하나 들어오지 않아요. 정말 예배 드리는 것처럼 공연한다면 좀 죄송하지만 한 달에 한 번을 그렇게 예배 드리면서 그날은 간증을 하고 그날은 예배하면서 찬송을 하고 많은 설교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 달에 한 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춤추고 뛰노고 다윗처럼 춤추고 뛰노며 주일날 하나님의 부활하심, 주의 부활하심을 찬양하고 우리가 준비된 찬양과 준비된 것을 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뛰놀 수만 있다면, 주의 임재 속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거기에 필요한 위원회가 관리사역위원회입니다. 물론 방송위원회도 예배위원회도 필요하지만 그 물자의 기본이 갖춰져 있어야 되고 인프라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몸으로 하는 노동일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이 일은 허드렛 일이고 힘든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교회에 예배 드리는 질서를 세우는 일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고 섬기는 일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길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84편의 고라의 찬송시는 어떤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느냐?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는 자가 복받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84장 찾으세요. 펴놓고 1절에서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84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모한지요. 왜 사랑스러울까요? 금은 보화로 도배를 해서, 백향목으로 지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그 물건이 화려해서가 아닙니다. 그 성전이 살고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생명이시기 때문에 장막이 사랑스러운 거예요. 주를 사랑하니까. 2절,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여러분, 이거 해보신 적이, 저를 한번 쳐다보세요. 혹시 연애해보신 분, 미치도록 해보신 분, 김여수 장로님 가정밖에 없어요. 내가 알기로. 죄송하지만 얼마나 쫓아다녀 버렸는가. 춤추러 가면 춤추러 가는데 쫓아다녔어요.
옛날 이야기니까 괜찮죠? 시험 안 들죠? 예, 한 번 갔나? 하여튼 그랬다고 난 들은 것 같은데 하여튼 뒷고문이 쫄쫄 따라다니면서 그냥 얼마나 좋으면 그랬을까. 불이 붙었어요. 불이 붙어서 사랑이 불이 붙으면 살이 찔까요? 말라갈까요? 질문. 권사님 웃고만 계시지 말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요. 김봉자 권사님. 예? 나 설교 빨리 마쳐야 되는데. 사랑을 하면 살이 빠져서 더 예뻐 보여요. 그리고 사랑의 에너지 호르몬 때문에 살이 찔 수가 없어. 살이 찐다니 뒤룩뒤룩 찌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사랑이 아니고 만나서 먹는 재미로 만나는 거예요. 정말 사랑을 하면 결혼에서는 별 문제지만 사랑이 시작되어지고 하면 관심이 온통 거기에 에너지를 다 써요. 우리의 신체 기관 중에서 에너지를 제일 많이 먹는 기관이 어디입니까? 근육인가요? 뇌인가요? 포도당을 가장 많이 먹는 곳. 응! 생각만 해도 칼로리가 소비돼요. 근데 온통 그녀 생각뿐이야. 그이 생각뿐이고 어떻게 살이 찝니까? 아, 지금은 찌지. 그 사랑이 그 사랑이 아니거든. 이제는 사랑에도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걸 모르네. 아, 근데 오늘 왜 각시는 안 보이네? 권사님 어디 갔대요? <laughs> 엄마가 좀 불편하셨구나. 아, 어머니 권사님이 좀 불편하셨어. 그래 가셨구만. 오전에도 안 보신 것 같던데? 아, 예배 드렸어요. <laughs> 자, 말씀의 결론을 좀 드리겠습니다. 관리사역위원회가 숨어서 봉사하는 그 일들인데 우리 젊은 우리 안수 집사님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여러 길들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보기에는 한 분은 통신회사의 과장님인가 부장님인가 되시고, 한 분은 또한 이 전기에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고, 김석환 집사님은 하여튼 관리위원회 잘할 분이에요. <laughs> 젊으신 분들이라 해가요. 그리고 우리 서영석 집사님 같은 경우는 정말 죄송합니다. 고맙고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분이에요. 쓰레기 청소, 음식물 청소 다 해가 수압을 해가지고 분리수거를 다 하세요. 여러분들이 다 먹고 마시고 막 무슨 파티하고 막 했던 거 다 누가 하십니까? 저분이 다 하세요. 이런 일들이 결코 헛되지 않은 줄로 알고 오늘 주의 집을 사랑하는 것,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결코 헛되지 않다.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전의 문지기라 할지라도 영광스러운 직분인 줄로 믿어야 돼요. 84장 10절, 10절 한번 읽어보세요. 10절 시작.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아버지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직분이든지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시작했다면 다 거룩한 직분이기 때문에 직분이 높냐 낮냐 없습니다. 질서의 차이만 있어요. 목사가 높고 성도는 낮고 아닙니다. 똑같은 형제입니다. 똑같은 성도입니다. 질서만 틀릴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분이라는 거예요. 섬기는 사명자들이라는 겁니다. 그거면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직분을 어떤 것이든, 또 김상혁 장로님은 칭찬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이제 아프셨잖아요. 제가 오전에 설교 드렸죠. 2부 때. 그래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항암 치료 받을 때마다 와서 기도받고 가. 10년 동안 그랬다니까요. 10년. 9년, 10년. 그리 기도받고 또 가고 그러셔서 그때는 사역을 못했어요. 봉사를 못 하셨어요. 할 수가 없으니까 하지 말고 쉬세요. 기도도 못 하겠다는 거 기도는 올라가서 하라고 그렇게 제가 말씀해서 순종해서 그렇게 하셨고, 어느 정도 회복이 딱 되니까 내가 말을 안 해도 우리 교회 일부 예배 때 제일 먼저 나오셔가지고 안내를 서신 분이 김상혁 장로님이세요. 제가 유심히 보면서 어떻게 하시는 거 보니까 찬송을 틀어놓고 그 다음에 목사님이 오면 목사님 안녕하세요. 아프셨을 때는요 이렇게 인사를 안 해. 왜? 아니 귀찮아 죽겠고 아파 죽겠는데 뭐 웃으면서 인사해. 그러니까 저도 눈에 안 띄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 눈에 띄면은 와갖고 억지로 웃으면 인사를 해야 되잖아. 지금은 거의 완치가 되어서 정말 건강한 몸으로 회복되니까 저렇게 웃으시면서 그렇게 봉사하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관리사역위원회 너무 고생이 많고 너무 애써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11절과 12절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면서 섬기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읽고 마치겠습니다. 11절 12절 시작.
여기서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은, 정직하게 행한다고 하는 것은 도덕적인 정직함을 말합니까? 아닙니다. 정직한다는 걸 꾀부리지 않고 하나님이 교회에 하나님의 몸된 전을 섬기는 거예요. 꾀부리지 않고 더럽다, 힘들다, 어쩌다 핑계치지 않고 정직하게 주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가 운전을 하든 내가 어떤 부분에 있든 주를 위한 섬김임을 고백하고 드리는 정직히 행한 자에게 뭘 주셔요? 좋은 것을 아끼지 않게 주겠다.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런 고백과 이런 역사가 하늘나라 상급으로 예비되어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관리사역위원회를 바라보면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좋은 것을 자꾸 주셔서 보람을 느끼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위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의 섬김이 어느 것 하나라도 헛된 것이 어디 있사오리까? 내 아버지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모하는 주의 종들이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한평생 제단풀에 매여 충성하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대로 좋은 것을 아낌없이 부으사 자녀손들이 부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후대가 왕성하도록 하나님의 은혜 흘러들어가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